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폰으로 쉽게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을 나이 드신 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게끔 쉽게 가르쳐 드릴 생각이에요. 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핸드폰에 이렇게 플레이스토어가 다 있으시거든요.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서 멸치라는 편집기 어플을 다운받아 주셔야 돼요. 여기서 멸만 써도 그 편집기가 나와요. 이렇게. 그럼 요거를 클릭해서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운받아 주신 그 어플을 이렇게 클릭해서 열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뜨거든요. 잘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뜨는데 여기 보시면 에스엔에스 연애, 어, 초대장 광고가 뜨는데 에스엔에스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죠. 이렇게 뜨는데 상단에 가시면 유튜브 배경화면 이야기 숏 무비가 있는데 저희는 유튜브 관련된 거를 할 거니까 이렇게 눌러주시면 또 똑같은 자리에 썸네일 채널 아트가 있어요. 채널 아트를 콕 눌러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에 본인에 맞는 채널 아트가 다 뜨는 건데요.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세요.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를. 저는 이제 사진 넣는 걸 좋아해서 사진을 넣는 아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 사진 두 개, 아, 저는 가수니까 가수 이연숙 칠공팔공 라이브를 넣을 건데요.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 번에는 이 사진, 이 번에는 요 사진, 그리고 글씨 일 번에는 이렇게, 이 번에는 제가 원하는 글씨를 넣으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미지 만들기 밑에 요거를 콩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일 번에 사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진을 요거를 콕 해서 요거를 끌어다가 이쁜 모양으로 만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에 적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번, 이 번 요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적용 위에 해서 일 번, 이 번 사진을 만들었죠. 그럼 이제 글씨를 일 번, 이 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수, 가수 이연숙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수 점하고 이, 연, 숙 이렇게. 그리고 여기 등록 오른쪽에 빨간색 등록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글씨가 써졌죠. 요 밑에 글씨도 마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 칠공팔공 한 칸 띄우고 라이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빨간 거 등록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제 제가 원하는 사진 두 장하고 여기 제가 원하는 글씨를 다 넣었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거 조그만 글씨도 넣게끔 돼 있는데요. 저는 조잡스러워서 이런 건 안 넣고 그냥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화, 완료 이러면은 입력하지 않은 문구가 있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그래도 예, 예, 저는 필요 없으니까 그냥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러면 곧 이미지가 제작됩니다. 이런 문구가 뜨거든요. 그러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제작 중이라고 여러분 이렇게 제작 중 떠요. 그러면 침 보관함으로 갔다가 한번 다시 옮겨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빨리 되거든요. 화살표를 이렇게 누르면 바로 됐죠. 지금 됐습니다, 여러분. 제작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거를 콩 눌러서 이미지 다운로드 아래 보시면 내 앨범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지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 뜨거든요. 그러면 제 앨범에 이제 가 있는 거예요. 사진 앨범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사진 이제 아트 만든 거를 제 채널에 아트로 입혀야 되겠죠? 예, 구글, 구글을 클릭해 주세요. 구글에 유튜브를 클릭해 주세요. 유튜브 글씨를 써서 검색에 유튜브 글씨 써서 클릭한 다음에 맨 위에 뜨는 요 문구를 유튜브 컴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렇게 떠요. 요렇게 잘 보세요. 요렇게 뜨는데요. 우측 상단에 점 두 가지가 있는데 우, 맨 위에 걸 눌러주세요. 그리고 내려오시면 데스크톱 체크. 그러면 창이 바뀌죠. 이제 피씨 버전으로 바뀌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우측에 본인의 프로필이 뜰 거예요. 그러면 요걸 콩 눌러서 이렇게 보시면 내 채널, 내 채널이란 문구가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내 채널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의 이제 채널로 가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죠, 여러분? 아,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채널 맞춤 설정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뜨죠. 여기 채널아트 우측 모서리 부분에 콕 누르면 이렇게 여러분 연필 모양이 뜨면서 채널아트, 저는 이제 수정이니까 채널아트 수정을 누르는 거고요. 아, 수정이 아니신 분들은 채널아트 넣기가 나올 거예요. 그런 문구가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그 문구를 눌러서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밑에 컴퓨터의 사진 선택, 컴퓨터에서 사진 선택이나 문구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에 아래 내 파일을 눌러주셔야 돼요. 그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만들어 놓은 이미지 다섯 시 삼십 분, 지금 삼십이 분이죠 여러분. 좀 전에 바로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클릭을 딱 해주세요. 그래서 열기. 그러면 이제 여기 아트가 입혀지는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입혀졌죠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핸드폰의 모바일 상에는 이렇게 보이고 큰 티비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인다는 말씀이세요. 티비를, 티비, 티비로 볼 때는 제 채널을, 요거는 데시, 데스크톱, 아, 컴퓨터 피씨장에 들어가게 되면 데스크톱이라고 있죠. 거기에 이렇게 비춰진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다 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밑에 자르고 싶으시면은 자르기를 눌러갖고 조절해서 이 사진을 원하는 조금 자를 수가 있어요. 근데 아트에서 만든 거는 자를 필요가 없어요. 딱 규격이 맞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선택 있죠 여러분. 선택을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선택 누르면 이렇게 저하고 똑같이 이제 이렇게 지금 제가 채널 아트가 만들어졌죠. 거든요. 제 채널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썸네일이 이쁘게 입혀졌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썸네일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아, 초보 유튜버님들, 어, 나이 드신 분들도 있으셔서, 아, 이거 보고 폰, 폰으로 손쉽게 채널 아트 이쁘게 만드셔서 채널 운영 하셨으면 바랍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